알림! 오늘은 라면이랑 김밥이랑 함께 먹어볼게요. 아씨가 먼저 시범을 보여주세요. 아씨, 라면이랑, 라면이랑 김밥은 어떻게 같이 먹어요?
네. 이렇게 넣어서 먹는 겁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요. 저는요, 따라 먹어볼게요. 따라 먹어보겠습니다. 사실은, 하이신 일부러, 아니, 이렇게 묻혀가지고 그냥 바로 잡아가지고 먹어요?
네. 저는 밥 먹기 전에 저 비, 씹어먹는 비타민을 먹습니다.
아하, 그렇게 먹으시는 거예요.